건물 다 지어지고 난 다음에 분양받은 사람은 다른 사람입니다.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실제로. 안녕하세요, 닥터황입니다. 개업이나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자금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상가를 아예 분양받아서 개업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정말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상가를 분양하는데 이제 저희가 보통 가게 되면 지어지고 있는 상가의 어떤 분양 사무실에 들어가서 그 사무실에서 이제 있는 분들과 계약을 하게 되고 금액을 보내게 되겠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상가가 신탁이 걸려 있는 상가인지 그렇지 않은 상가인지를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요즘은 사실은 그러니까 규모 있는 상가는 대부분 이제 신탁회사를 끼고 하게 되는데, 신탁회사라는 게 뭐냐면 그 이제 사업을 보통 이제 땅을 사서 건물을 짓잖아요. 땅 주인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땅 주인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건물을 짓는 회사는 또 따로 있고, 그 건물을 분양하는, 건물을 파는 회사는 또 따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세 군데가 나눠지다 보니까 그 소위 말하는 권리관계가 굉장히 복잡하게 좀 얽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예전 같은 경우는 신탁회사들이 별로 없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뭐 시행사 통장에 돈을 넣었다가 아니면 뭐 건물주 통장에 돈을 넣었다가 막 이렇게 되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일들이 발생이 되고 계약서도 뭐 이걸로 썼다 저것도 썼다 하면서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 이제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신탁회사라고 이제 회사가 새로 하나 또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이 공사에 진행되는 모든 자금이라든지 이런 흐름들을 책임을 지고 이제 이 회사의 검토하에 하나씩 하나씩 진행이 되는 겁니다. 신탁회사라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규모가 좀 큰 공사인데 신탁회사가 없고 그냥 뭐 건물주 아니면 시행사, 시공사만 있는 경우라면 이게 잘못해서 내가 계약금을 누군가에게 입금을 했을 때 그 계약금이 가야 될 곳으로 가지 않고 잘못된 곳으로 가서 그냥 그 계약금 받고 갑자기 증발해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계약을 했다고 생각하고 막 기분 좋아하고 있었는데 나중에 건물 다 지어지고 난 다음에 당신은 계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계약받아서 분양받은 사람은 오히려 다른 사람입니다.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실제로 그렇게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신탁회사가 끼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만일 신탁회사가 아니라면 그 토지, 건물이 지어지는 토지의 등기부 등본을 띄어서 그 등기부 등본의 땅 주인과 같은 사람의 통장으로 입금이 되는지 그 두 가지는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 갑자기 전혀 다른 사람의 통장, 다른 뭐 시행사 아니면 다른 시공사 통장으로 입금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좀 싼 값에 분양을 받는 것처럼 속을 수도 있겠지만 아예 내가 낸 계약금, 중도금 자체가 완전히 증발돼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돈 떼먹으면 안 되잖아요. 얼마나 소중한 내 돈인데요. 그러니까 절대 확인에 확인에 확인을 또 하시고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또 두 번째 주의할 점 중에 하나가 대부분의 건물이 내가 원하는 순간에 완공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완공이 된 다음에 갑자기 건축 허가가 나지 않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이 이제 개업을 하게 되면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계획을 짜게 됩니다. 내가 이때까지는 근무를 해서 이만큼 돈을 벌고 개업 준비를 이러면서 동시에 해가지고 일을 그만두고, 그러면서 이제 그만두는 기간과 인테리어 하는 기간에 맞춰가지고 그 기간에 맞춰서 건물이 딱 되고 나면 인테리어하고 뭐하고 해서 딱 개업을 하겠다고 계획을 짜는데, 정말 어쩌다가 건물이 지어지다가 부도나는 경우도 있어요. 부도나서 건물 자체가 그냥 갑자기 방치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 역시 아까 말씀드린 신탁이 끼어 있을 경우에는 해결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부도날 경우도 거의 없어요. 또 하나 이제 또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건물이 다 지어졌는데 이제 건축 허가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많이 보고 다 지어졌어요. 근데 허가가 안 나니까 인테리어 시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냥 멍하니 보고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물론 지체보상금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나한테 넘기기로 한 기간까지 건물주가 나한테 못 넘긴 거니까 그거에 보상을 해주는 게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만 그보다는 사실은 기회비용이라는 나의 시간과 나의 노력과 나도 나름대로 이자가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그 부분 자체가 날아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철저하게 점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융 상태라든지 너무 여기 담보 같은 게 너무 많이 잡혀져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은 갑자기 그 공사 자체가 대금 지급이 잘 안 돼서 갑자기 나는 그냥 처음에 계약금만 내고 그냥 중도금 내고 신경도 안 쓰고 한 현장도 안 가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유치권 현수막이 다 크게 걸려 있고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고 있다든지, 그러다 경매로 갑자기 나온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내가 분양받아서 계약서 쓰고 다 모든 게 다 됐어도 현장 가서 계속 확인하고 확인하고 또 하시는 거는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가서 확인하시는 거는 좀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정말 큰 재산을 쏟아 부어서 이제 마련하게 된 나의 상가인데 이런 일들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두 가지만은 꼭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신탁이 있는지, 아니면 건물주 통장으로 돈을 입금하는지, 아니면 이제 건물이 제대로 지어지고 이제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이 돼서 완공이 되는지, 건축 허가가 나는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 다른 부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다른 것들도 차근차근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